인사 제대로 할까요? 옆에 있는 분들 다 함께 그냥 뭐 격식 안 차리고 또 인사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탄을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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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탄 축하드립니다. 예. 아니, Yankee go home 해야 되니까 영어는 못 쓰겠고. <laughs> 예. 오늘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 단정지었기 때문에 2000년 역사 동안에 기념을 하고 있는 것 아닐까 합니다. 매해마다 기념을 합니다. 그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 근데 그렇게 권력이 넘쳐나서 여기 이사야서에서 보면 여기 이렇게 막 그냥 군인 아저씨들, 예. 군인 아저씨들 짓밟고 막 군화도 양 피스결친기 군복도 모조리 화염 속에 쌓여서 불꽃에 먹이가 양 확 되게 만드는 그분께서 오신다는데 하필이면 애기예요, 애기. 참, 이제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애기요. 어떡하겠어요. 근데 그 애기가 화려한 궁전에서 왕권을 이미 물려받은 황제의 아들도 아니라 비천한 어느 이름도 없는 한 여인의 아기랍니다. 어떻게 기뻐하며 환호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실만 안다면 말이죠. 게다가 그렇게 먼 옛날부터 그 수많은 예언자들이 그렇게 말했던 왕권을 가지고 있었던 그분이 가장 잘 표현한 곳이 여긴 것 같습니다. 각 성당마다 화려하게 꾸며져 있고 화려한 빛으로 조명을 밝히고 있으며 또 그리고 예쁘장한 옷을 입혀가지고 딱 모시지만 가장 적절하게 모신 것 같습니다. 사람 살 집도 아니라 구유에 오셨대요. 참, 뭘 기뻐해요? 기뻐할 게 없죠. 사람이잖아. 게다가 천사들이 그렇게 이렇게 예언하고 예언하고 예언했던 분이 응애하고 아마 지금 이 태어났을 때 그 아기 보고 이렇게 기뻐했다고 기록에 돼 있지만 무슨 기뻐하겠어요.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어떻게 이제 이 애 키워야 되는데.
그런데 단정 짓습니다. 천사들이 내려와서 찬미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그리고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영광과 평화가 이 아기로부터 이미 주어졌다고 천사는 알려주었습니다. 어떡할까요? 이제 이 아기 천사가 알려준 대로 지켜야지요. 오늘 이 아기가 태어남을 기뻐하는 이 순간 우리는 그 아기가 정말로 예언서에서 기록된 대로 커갈 수 있도록 요셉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마리아가 그러하였던 것처럼 키워내야 합니다. 기뻐하는 만큼 키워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힘이 약해서 그걸 못 키워. 근데 어떻게 해요? 천사가 알려줬어. 우리는 하느님 그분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가슴에 새길 줄 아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근데 힘이 약해. 어떻게? 그런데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이 알려준 그 말로만 던져준 게 아니라 당신의 성령으로 오늘 이곳에 오신 이 아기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었던 구세주 메시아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이미 알게끔 해줬습니다. 그냥 이 어린 아기는 오늘 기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슴 안에 어린 아기로 지금 태어나신 겁니다. 이 아기, 우리가 아기한테 그러잖아요. 아이고 귀엽다. 너 이제 나한테 능력이 있으니까 당장에 그 기적 행해보라. 못합니다. 왜냐고요? 그 아기는 그러한 힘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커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뻐하는 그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어린 아이로 사람으로 태어나심으로써 우리가 아파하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느끼시고 고통을 받으시는 가운데 우리와 소통하시기 위해 태어나셨습니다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파하고 힘겨워하고 있는 우리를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와 소통하기 위해서 오신 하느님, 그 하느님 지금 당장에는 그렇게 드러나지 않지만 천사의 말씀으로 예언자의 예언으로서 우리에게는 희망이라는 빛을 각인시켜 줌으로써 그 빛을 보고 그 어린 아기가 언젠가는 우리 안에서 그 권능을 떨치시며 분명하게 당신께서 행하실 그 구원의 일을 하실 것이다. 더 이상 강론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 가슴에는 빛이 이렇게 오심으로써 그 빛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땅에는 그분 마음에 드는 빛을 바라볼 수 있는 이들에게 평화. 그렇다면 저는 물음을 던지고 싶습니다. 빛을 바라볼 수 있는 이라고 말하는 순간 전제된 것이 있습니다. 빛을 보지 못하는 이들. 안타깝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세상의 진리 잘 안다고 외치며 인간 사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옳은 거다. 그걸 빛이라고 하면서 비추면서 따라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짜인지 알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들이 이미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토록 빛으로 오신 주님을 더 기쁘게 맞아들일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뭐냐고요? 그들은 여전히 빛을 보지 못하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들이 지금 당장에 우리에게 군합발로 이 밖에 여러 가지 폭력으로 어둠 속에 살아있다고 강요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만큼 나약하고 아픈 순간에 우리 가슴 속에서는 이 어린 아기 예수님께서 더 크게 강력한 힘으로 당신의 권능을 펼치실 것이라는 그 빛을 더욱 크게 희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러하기에 하느님께 영광, 그 영광은 이 어린 아이야부터 구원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오늘 그 씨앗, 아기로 오신 예수님, 그 빛을 우리 바라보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 희망할 수 있는 것, 주님께 나약한 가운데 간절히 청할 수 있는 시간 잠시 갖도록 합시다.